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딱 일주일 만에 주인 잃은 시골집 대문을 열었습니다. 늘 지훈이 왔냐? 하고 맨발로 뛰어나오시던 마루에는 이제 하얀 먼지만 내려앉아 있더군요. 사람이 떠난 집은 금방 티가 난다더니 방 안에는 특유의 할머니 냄새 그리고 파스 냄새와 오래된 장롱 냄새가 뒤섞인 그 냄새만 덩그러니 남아 저를 반겼습니다. 유품을 정리해야 하는데 도무지 손이 떨어지질 않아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러다 부엌 쪽에서 돌아가는 낡은 냉장고 소리가 들리더군요. 다른 건 몰라도 냉장고 안에 있는 음식들은 다 상해서 버려야 할 테니까요. 무거운 몸을 일으켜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쉰 김치 냄새, 말라비틀어진 사과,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요구르트. 하나하나 꺼내서 쓰레기 봉투에 담는데 냉동실 가장 깊숙한 곳, 성에가 하얗게 낀 구석에 검은색 비닐봉지 하나가 꽁꽁 언 채로 박혀 있었습니다. 뭐지? 떡을 얼려두셨나? 아니면 생선인가? 싶어서 꺼내보니까 묵직하면서도 뭔가 딱딱한 게 잡히더라고요. 호기심에 꽁꽁 묶인 매듭을 손톱이 아려울 정도로 힘들게 풀었습니다. 그 안에는 떡도 생선도 아니었습니다. 습기를 잔뜩 먹어 눅눅해지고 차갑게 꽁꽁 얼어버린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가 뒤섞인 지폐 뭉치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뭉치 사이에 끼워져 있던 달력 뒷장에 쓴 삐뚤빼뚤한 편지 하나. 그걸 읽는 순간 저는 차가운 부엌 바닥에 주저앉아 짐승처럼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할머니는 왜 돈을 쓰지도 못하고 그 차가운 냉동실에 얼려두셨을까요? 평생 저를 위해 나는 배부르다고 거짓말하셨던 제 할머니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는 할머니 손에 컸습니다. 제가 다섯 살 때 부모님은 빚보증 문제로 이혼하시고 각자 살길 찾아 뿔뿔이 흩어지셨거든요. 시골에서 남의 밭일이나 해주시던 할머니에게 저라는 혹 하나가 덜컥 생겨버린 거죠. 가난했습니다. 정말 지독하게 가난했습니다.
겨울이면 문틈으로 황소바람이 들어오고 여름이면 천장에서 빗물이 새는 집. 그래도 할머니는 당신 입에 들어갈 건 없어도 제 밥상엔 늘 계란 프라이 하나라도 더 올려주려 애쓰셨습니다. 가장 기억나는 날이 있습니다. 제 열 살 생일이었어요. 할머니가 꼬깃꼬깃한 쌈짓돈을 털어 읍내 정육점에서 돼지고기를 조금 사오셨습니다. 김치찌개에 넣으려고요. 보글보글 끓는 찌개 냄새에 침을 흘리고 있는데 밥상에 앉자마자 할머니는 찌개 속 고기랑 고기는 다 건져서 제 밥그릇 위에 수북이 올려주셨습니다. 할머니도 먹어. 왜 나만 줘? 제가 숟가락을 멈추고 물으면 할머니는 늘 코를 막으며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아우, 나는 고기 누린내 나서 싫다. 늙으면 소화도 안 돼서 체한다. 나는 그냥 시원한 국물에 김치만 있으면 된다. 너 다 먹어라, 내 강아지. 많이 먹고 얼른 커야지. 철없던 저는 그 말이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 아, 노인네들은 고기를 먹으면 소화가 안 되나 보다. 그래서 미안한 기색도 없이 그 귀한 고기를 낼름낼름 다 받아 먹었습니다. 할머니가 김치 쪼가리에 찬물을 말아 드시는 건 쳐다보지도 않고 말이죠. 밤에 자다가 목이 말라 깨보면 할머니가 부엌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 계셨습니다. 제가 남긴 김치찌개 냄비에 찬밥을 비벼서 허겁지겁 드시고 계셨죠. 그때도 저는 몰랐습니다. 그게 배고픔 때문이었다는 걸. 그냥 할머니는 참 식성이 특이해라고 생각했던 저는 참 못된 손자였습니다. 머리가 좀 굵어지고 중학생이 되니까 할머니가 슬슬 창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은 다 학원 다니고 메이커 신발 신는데 저는 늘 할머니가 시장에서 사다 주신 시장표 추리닝 뿐이었으니까요. 할머니는 조금이라도 제 용돈을 더 챙겨주시려고 동네를 돌며 폐지와 빈 병을 주우셨습니다. 하필이면 친구들이랑 시내에서 떡볶이 먹고 나오는 길에 리어카를 힘겹게 끌고 가는 할머니랑 딱 마주친 겁니다.
어, 지훈아, 학교 끝났냐? 할머니가 반갑게 부르며 땀 닦던 수건을 내리시는데 친구들 시선이 느껴지니까 얼굴이 확 달아오르더라고요. 옆에 있던 친구가 묻더군요. 야, 저 할머니 너 아는 분이야? 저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고개를 돌려버렸습니다. 아니, 모르는 사람인데? 가자, 야 가자. 친구들을 이끌고 골목으로 도망치듯 숨어버렸습니다. 할머니의 그 멍한 눈빛을 뒤로 하고요. 집에 와서 할머니한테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려는 저를 할머니가 붙잡으셨죠. 지훈아, 아까 친구들이랑 있었냐? 할미가 아는 척해서 부끄러웠냐? 저는 독하게 쏘아붙였습니다. 아, 제발 학교 근처엔 오지 말라고. 내가 거지야? 왜 쪽팔리게 리어카를 끌고 다녀? 애들이 놀린단 말이야. 할머니 때문에 내가 학교를 못 다니겠어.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제 등짝을 때리는 대신 검게 때가 끼고 갈라진 그 거친 손으로 주머니를 뒤적거리셨습니다. 그리고 꼬깃꼬깃한 천 원짜리 몇 장을 꺼내 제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미안하다. 할미가 생각이 짧았다. 이거 가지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어라. 기죽지 말고. 저는 그 돈을 낚아채듯 받아들고 방으로 들어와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그날 밤 부엌에서 들려오던 할머니의 억눌린 한숨소리와 쿨럭거리는 기침소리가 아직도 제 가슴을 찌릅니다. 대학에 붙고 서울로 도망치듯 올라왔습니다. 지긋지긋한 가난도 꼬질꼬질한 시골집도 다 잊고 싶었습니다. 취직하고 서울 생활에 적응하느라 바빴다는 건 핑계였습니다. 그냥 할머니라는 존재를 제 인생에서 지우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명절에도 일 때문에 못 내려가요 하고 전화 한 통으로 때우기 일쑤였습니다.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노느라 바빴으면서 회사 핑계를 댔죠. 가끔 할머니가 전화를 하셨습니다. 지훈아, 밥은 먹었냐? 날 추운데 보일러는 떼냐? 할미가 김치 좀 담갔는데 보낼까?
그러면 저는 늘 귀찮다는 듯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아, 됐어. 편의점에서 사 먹으면 돼. 택배비가 더 나와. 김치 냄새나서 싫어. 나 지금 바빠. 회의 중이야. 끊어. 일 년에 한두 번 억지로 의무감에 내려가면 할머니는 제 손에 억지로 돈봉투를 쥐어주셨습니다. 농사지은 고추 판 돈, 나라에서 나오는 노인연금 아끼고 아껴 모은 돈. 서울 물가 비싸다는데 밥 굶지 마라. 우리 강아지 얼굴이 반쪽이네. 저는 제가 버는 돈이 훨씬 많으니까 그 푼돈 받는 게 싫었습니다. 그 돈 오만 원, 십만 원. 제가 서울에서 술 한 번 마시면 없어지는 돈인데 그걸 주려고 덜덜 떨리는 손으로 내미시는 게 부담스러웠습니다. 아, 할머니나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나 돈 잘 번다고. 왜 자꾸 이래? 아, 짜증을 내며 돈봉투를 신발장에 툭 던져두고 차에 타면 할머니는 차 뒷꽁무니가 안 보일 때까지 흙먼지 날리는 대문 앞에 서서 손을 흔드셨습니다. 백미러로 그 작아진 모습을 보면서도 저는 라디오 볼륨을 높였습니다. 그게 할머니의 마지막 배웅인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할머니는 주무시다가 편안하게 가셨다고 합니다. 장례식 내내 저는 많이 울지도 않았습니다. 호상이라니까 연세도 있으시니까 주무시다 가셨으니 복받은 거지. 그렇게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덤덤하게 손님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텅 빈 시골집 부엌, 냉장고 냉동실 구석에 박혀있던 그 검은 비닐봉지 앞에 서 있습니다. 성에가 잔뜩 낀 차가운 봉투를 열자 쏟아져 나온 돈뭉치, 천 원, 오천 원, 만 원. 빳빳한 은행세 돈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전부 시장 바닥에서 굴러다녔을 법한 꼬질꼬질하고 생선 비린내가 배어있고 흙이 묻어있는 돈들. 자세히 보니 알겠더군요. 제가 명절 때 용돈 하세요 하며 억지로 드리고 왔던 돈. 할머니가 주시려는 걸 제가 필요 없다고 던져두고 왔던 그 돈들. 할머니는 그 돈을 한 푼도, 정말 단돈 십 원도 쓰지 않으셨던 겁니다.
보일러 기름값이 아까워 냉골에서 전기장판 하나로 버티시면서도, 다 닳아빠진 고무신을 기워 신으시면서도, 손자가 준 돈이라고 혹은 손자 줘야 할 돈이라고, 혹시나 집에 도둑이 들까봐 당신 생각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금고인 냉동실 깊숙한 곳에 검은 비닐에 싸고 또 싸서 꽁꽁 얼려두셨던 겁니다. 돈뭉치 사이에서 찢어진 달력 뒷장에 볼펜 꾹꾹 눌러 쓴 편지가 나왔습니다. 한글도 잘 모르시던 할머니가 지나가는 동네 이장님한테 물어물어 배웠을 그 글씨. 맞춤법도 다 틀리고 지렁이 기어가듯 삐뚤빼뚤한 할머니의 유언장. 우리 강아지 지훈아. 할미가 많이 못 배우고 못나서 우리 강아지 고생만 시켰네. 남들처럼 좋은 부모 만나게 해줬어야 하는데 애미 애비 없는 자식 소리 듣게 해서 미안하다. 이 돈 너가 서울 가서 밥 굶을까 봐 할미가 모은 거다. 너가 준 용돈 아까워서 못 쓰겠더라. 이걸로 맛난 걸 어떻게 사 먹냐. 나는 배불러서 맛있는 거 필요 없다. 고기도 싫고 다 싫다. 그러니까 너 장가갈 때 이걸로 남들한테 꿀리지 않게 멋진 양복이라도 한 벌 해입어라. 할미는 우리 강아지 배부르게 밥 먹는 거 보는 게 제일 좋았다. 아프지 말고 밥 잘 챙겨 먹어라. 사랑한다 내 새끼. 할미는 먼저 간다. 저는 그 차가운 냉장고 문을 붙잡고 짐승처럼 울부짖었습니다. 차가운 냉기가 무릎에 닿았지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배부르다, 고기 싫다, 돈 필요 없다. 그 모든 게 손자를 위한 할머니의 새빨간 거짓말이었는데 저는 그걸 진짜인 줄 알고 바보처럼 평생 제 배만 채우고 살았습니다. 할머니가 깡마른 몸으로 냉골방에서 떨고 계실 때 저는 따뜻한 아파트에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습니다. 냉동실에 얼어있던 건 단순한 오백만 원이 아니었습니다. 자식한테 버림받은 손자를 어떻게든 지키고 싶었던, 죽어서도 손자 양복 한 벌 해입히고 싶었던 평생 녹지 않을 할머니의 헌신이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혹시 지금 떠오르는 분이 있나요? 밥 먹었냐는 잔소리가 귀찮아서 전화를 피하고 계신 분이 있나요? 그 잔소리 영원히 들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꼭 전화 한 통 드리세요. 밥 드셨냐고, 어디 아픈 데는 없냐고, 사랑한다고. 나중에 저처럼 차가운 유품 앞에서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시고요. 할머니, 죄송해요. 그리고 너무 보고 싶어요. 다음 생에는 제 딸로 태어나세요. 제가 비싼 고기 실컷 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할머니의 영원한 못난 강아지 지훈이었습니다.